이제는 구백 원도 비싸다. 추가금 없이 무조건 칠백 원. 대세는 칠백 원. 심플대낙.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
어, 이번 시즌에 이제 스위스 딱 다 완성해가지고 비 이 번 그 다음에 비 구 번 전술을 써가지고 슈챔을 달성했는데, 이제 제가 지난번에 그런 이야기를 했죠. 푸드컵을 준비하겠다. 음. 근데 저는 그때까진 제가 스위스 일 등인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이게 보니까 어, 닉네임을 공개는 하지 않을 건데 이제 스위스를 유로 시즌으로다가 이렇게 맞추신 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. 지금 제 구단 가치랑 한 삼십 조 차이가 나거든요. 근데 저도 사실 현질 하면은 이 유로 시즌들 다 사서 구단 가치 싸움을 할 수는 있어요. 근데 굳이 피 튀기는 싸움을 하고 싶지도 않고, 그 다음에 제가 만약에 삼십 조를 현질을 해서 만들었다 쳐요. 근데 이분이 만약에 뭐 토츠 자카 금카라든가 토츠 뭐 코벨이나 조머 이런 걸 만약에 구하신다면 저는 솔직히 잡을 수가 없어요. 왜냐면 그만큼 현질을 또 해야 되는 거고, 그리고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, 일단 스위스로 칠십 조가 되면 솔직히 다른 성능팀을 맞추는 게 이득이다, 이 생각이 계속 들 것 같더라고요. 괜히 막 패키지 까서 뭐 빠친코 돌려서 또 나온 매물을 수수료로 또 받고 이러면은 사실상 스위스를 팀갈할 때 수쿠가 없을 수 있잖아요. 십 조만 넘어도 구단가치 한 번 팀갈할 때마다 몇 조씩 막 사라지다 보니까 뭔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부담감이 있기도 하고, 그래서 이제 새로운 팀을 정해야 하는데, 개인적으로는 이 음바부나 뭐 추버, 오카포르가 아깝긴 한데, 그러니까 이 세 명을 데려갈 수 있는 팀이 스위스밖에 없잖아요. 음바부만 또 데려가는 걸로 하고 만약에 한다면 오카포르랑 추버는 내가 간직해야지. 어, 제가 지금까지 음바부 가지고 볼프스하고 그리고 스위스도 한번 했잖아요. 이제 마지막 남은 팀 뉴캐슬. 어, 뉴캐슬을 하든가 아니면 삼십 조로 좀 야무진 뭐 뮌헨, 리버풀 이런 팀을 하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. 음바부 넣고 일단 뉴캐슬부터. 제가 백 조 뉴캐슬은 만들어봤는데 삼십 조 뉴캐슬 안 짜봤거든요. 우선 톱에는 러쉬를 써야 되는데 돈이 없기 때문에 러쉬를 디씨 시즌 한 육 카나 칠 카 사용하는 걸로 하고, 그 다음에 반스 반스 듀오를 써야 돼요. 여기가 반스는 일단 하비 반스 하나랑 그리고 존 반스 요거까지는 그래도 쓰고 싶어요. 모먼트 은카로. 그리고 볼란치는 기성용 한 자리 먹어주고, 그 다음에 밀너. 밀너도 가격이 많이 비싸졌죠. 그리고 키퍼는 닉포프 넣어주고, 그리고 센터백은 캠벨 한 자리 넣어주고. 캠벨은 제가 다 써봤는데 파 이상만 되면은 다 좋아요. 그래서 저는 홈그. 그리고 센터백에는 한 자리는 시소코.
원래라면은 주엘린통을 넣고 싶은데 주엘린통 금카가 십이 조인가 그래서 패스. 그리고 왼쪽 풀백 요거 바나놀트 쓸 수 있나? 음, 급여가 삼십오. 시어러야. 어, 이건 시어러가 맞아. 대충 뭐 요런 느낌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요? 투톱으로 해서 요런 느낌. 일단 리버풀 한번 짜봅시다. 리버풀 공미의 달글리시 일단 박아주고요. 그 다음에 마네. 제가 봤을 때 마네 샤키리가 진짜 좋아요. 이거 두 개 쓰다가 나중에 뮌헨으로 팀 갈해도 되고, 이 두 명은 무조건 가져가는 픽. 이거 아니면 어, 돈이 얼마 없으니까 마네를 빼고 조콜 쓰는 방법이 있긴 해요. 이게 가격이 많이 싸졌더라고요. 예전에 한 오조 이상이었는데 지금 사조대라서 이렇게 이선에 체감 맞돌이 라인 해주고, 여기도 러쉬 들어가야겠다. 어쩔 수가 없어. 이게 스탯이 진짜 야무져서 러쉬 넣고 볼란치 한 자리에 제라드. 이건 이제 모먼트 한 삼 카 정도 써주고요. 여기도 이제 똑같이 밀너 들어가야겠죠? 반데이크도 가슴 아프지만 돈이 없어서 엠씨 금카 넣어주고, 그리고 여기 센터백이 이제 코나테를 쓸 수 있어요. 토츠 코나테가 진짜 좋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한 오 카 육 카 정도 쓰면 될 것 같아서 얘 넣어주고, 그리고 키퍼에는 알리송. 급여가 된다면 이십이 챔스나 엠씨 쓰고 싶긴 한데 오른쪽 풀백에 후버르나 아놀드 써주고, 그리고 왼쪽에 로버트슨. 로버트슨 낮추고 이거 샤키리를 월드컵으로 가죠? 어, 그 다음에 알리송을 그라바라씨. 어, 요 친구 넣으면 급여 딱이네. 이러면 삼십삼 조. 그리고 이제 뮌헨 한 번만 짜봅시다. 뮌헨. 뮌헨은 저 유티 레반을 써보고 싶어요. 이게 요즘 귀속이 풀렸더라고요. 그래서 유티 레반에다가 어, 마네랑 샤키리가 맞는 듯? 그리고 공미에 페리시치 써야지. 페리시치 아니면 케인. 어, 이거 가격이 좀 싸졌더라고요. 그래서 에스피엘 쓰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고레츠카 한 자리 넣어주고, 그 다음에 마테우스. 삼십 조는 내가 봤을 때 뮌헨이 제일 셀 것 같긴 한데, 여기에다가 키퍼 노이어 넣어주고요. 아직 키퍼는 키컨이 필요한 건 똑같으니까 일단 방탄 넣어놓고, 마즈라위 일단은 오른쪽에 넣어볼까? 왼쪽에 폰지, 그 센터백 한 자리는 김민재 선수 넣을게요. 헉, 급여 십사 남는데? 노이어 빼야겠네 급여. 레반을 이러긴 싫은데 캠라벤 금카로 가야 될 듯? 어, 이래야지 급여가 남네. 그 다음에 센터백 한 자리에 파바르 아니면 리카? 어, 요러면은 지금 스위스 팔면 제작 가능하죠. 이백육십. 두 번째 treble밖에 없기는 한데 뭐 not bad해요. 이거 아니면 여기다가 리베리 넣어서 첫 번째 treble을 챙길까? 리베리랑 여기 알라바 쓰고 람 쓰면은 첫 번째 두 번째 다 받을 수 있거든요. 어, 요렇게 할까? 그 첫 번째가 속가 드리블이 올라서 그 이번에 신규 드리블이 맛있거든요. 얘네가 속가가 빨라지니까 뭐 이런 느낌으로 음, 또 갈 수 있을 것 같고, 금액 밸런스도 상당히 잘 나와서 그래서 딱 요 정도 팀 중에서 하나 고르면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또 삼십 조대 팀에서 추천해 주실 팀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